<coughs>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은 아닌 것 같고 녹화 시작합니다. <coughs> 제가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서 학교 안 가고요. 지금 기분은 겁나 지루해요. 근데 막상 별거 할 게 없는디 뭐하지? 아, 마법사들의 도시 늦은 리뷰! 지금이 벌써 2월 10일. 뱀파이어로 달려보겠습니다. 펫은 건빵으로 하고요. 보물은 부활템 낄게요. 노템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겁나 지루하다. TV에 뭐 하는 것도 없고. 아씨, 로딩 왜 이렇게 안 돼? 아, 됐다. 일단 마법사의 도시는 부금이 뭔가 좋고요. 그리고 그믐달 젤리. 저게 4만 점인가 한다던데. 참고로 늦은 리뷰는 아직 리뷰 못 보신 초보분들이나 저도 초보지만 아니면 좀 더 색다른 사람의 영상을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하여 찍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찍는 방식은 리뷰 같은 경우에는 점수를 많이 벌면서 리뷰하는 형식. 지금도 그래서 뱀파이어로 점수를 벌면서 리뷰하고 있습니다. 보탑에 가면은 신비로운 태양이 보고 있고요. 얼굴이 징그러운 거 기분 탓이에요.
3스테이지에서는 저렇게 레이저포를 쏘는 장애물들이 나오고요. 의외로 피하기 쉬운 편이니까 그렇게 많이 조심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문박스, 무지개 박스. 방송 질주를 해도 속도만 잘 맞추면은 먹을 수 있고요. 넓게 퍼져 있는 거. 그리고 그 점심 출석 이벤트 <clears throat> 여러분 어제 하셨나요? 어제 새로 나온 점심 출석 이벤트? 12시에서 그 2시까지 출석을 하면은 그때에 따른 보상을 주는 출석 이벤트예요. 전 오늘 학교 안 가니까 오늘 거도 받을 수 있고요. 히힝. 여러분, 근데 건빵이랑 저거 우유 완전 찰떡궁합인 것 같지 않습니까? 수상한 온실 이렇게 채소들이 있고요. 막 넓게 펼쳐집니다. 뱀파이어 피가 이제 딸피인데요. 여기다가 금박스 먹고. 아, 나도 달빛 설사 얻고 싶다. 녹화 아까 생각보다 짧죠? 힝. 과연 왔다. 왔다. 씨. <coughs> 이거 점심출석 이벤트 보여드릴게요. 매일 낮 2시에, 12시에서 2시까지 접속하는 분들에게 점심 선물을 드려요. 어제는 만코인, 오늘은 마법가루 200개, 내일은 크리스탈 5개, 목요일에는 최고급 뽑기권 1개, 그리고 마지막 금요일에는 10,000원. 보상이 너무 쓰레기들이 많네요. 아, 그리고 제가 카톡 친구 많이 얻고 싶은데 카톡 아이디 검색창에 001 소문자 K, 다시 말합니다. 001 K, K 소문자입니다.
그럼 이상 녹화를 종료하고요. 녹화 종료하기 너무 시간이 빨리 간 것 같고, 제가 보너스로 유령의 적 코인섬도 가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법사들의 도시 늦은 리뷰에서 코인섬 심심풀이로 되어버렸다. <clears throat> 유령의 적 코인섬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으니까 이곳에 뭐라 뭐라 한다 그런 건 안 할게요. 괜히 제 입만 아프니까. 와, 그 박스. 아니, 무지개 박스. 근데 뜬금없지만 여러분들 무지개랑 금 중에서 뭐가 더 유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금이 더 잘 나와요. 그리고 제 블로그도 많이 아우씨. 아우, 미친. 그 박스! 블로그 홍보는 그냥 안 한 얘기를 할게요. 차라리 걸 그랬나? 이게 무지개 박스에서 쓴 건가? 녹화 이제 종료하고요. 제 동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카톡 친구 검색창에 001K 0 0 001K. 그럼 이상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